네, 이천십삼 년 시월 셋째 주 생방송 뮤직뱅크 K차트 일 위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이유와 엑소, 과연 일 위는 누가 차지하게 될지 점수 공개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유, 컴백한 지 일주일 만에 축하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오늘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는데요. 세영 씨가 오늘 마지막 방송이었습니다.
네.
세영 씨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어, 네, 우선 감사하고요. 먼저 오늘 함께 해주신 조건 씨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어, 감사합니다.
네, 어이구, 이렇게 꽃다발까지.
으로 여러분 앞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뵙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까요?
네, 음악이 필요할 땐 생방송 뮤직 뱅.
뮤직뱅크!
세계로 가요. 내 운명.